그 상대는 공혁준.
안녕하세요.
그만해 씹덕아. 효니도 팬심으로 꾸역꾸역 씹덕 쳐보는데 너까지 그러냐 씹덕아.
가자! 십연차! 개 같은 거 그냥, 어.
당신은 스웨스를 해본 적이 있어요?
아, 또 나왔다, 니마. 이거 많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みんなが笑顔でいる。
강화되냐?
私、友達 が欲しくて。
아오이. 어, 이름이, 어, 야한데, 어.
可愛い僕を間近で見られるなんて。
유키상,
みんなでワイワイする。
유카리, 스즈메상. 남자라고요? 씨발, 이제 뒤질래. 어. 아까 또 나왔네. 어. 플래티넘 뽑기를 하라고요? 어. 기다려봐요. 어디서 하는 건데? 아, 이거네. 아! 플랫 빨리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왜 빨리 얘기 안 했어? 이런 씨발. 우선 이거부터 뽑자.
스테키나 나까마가 도리데스요.
다시 이거 오십만 원 공짜라니까 하는 거지 뭐. 아이, 또 폐 죽었네요. 유카리상. 아, 있는 거네 또. 음.
혁준상 진짜 개씹덕 같아 내다시.
노멀은 뭐야? 아, 피부 무료래. 무료 한번 뽑자. 어. 아, 무기 주는 거네. 어휴, 좋은 무기 같은데. 음.
여기다 또 얼마를 뿌릴 거냐 혁준아. 그 돈으로 텐가나 더 사자.
가자! 또 왔던데, 개 같은 거 그냥.
仲間が増えますよ。
야, 거기도 많이 나왔다 그래도. 어. 러시아 무슨 어디서 거야, 근데?
私が必要な
어지고.
の。お客さん、私に目をつけるとはお目が高い。
아, 타마키상.
今、
룩삼이랑 성태 이거 하라고 꼬셔줘.
아, 타마키상 또 나왔네. 아. 가자! 또 씨발 페이지네, 씨발 거 그냥.
仲間が増えますよ。
고정으로 세, 너 또 내게다. 이건 이득이지. 어.
이거 하는 여자 스트리머 많다고 하면 룩업 순식간일 텐데.
어.
あの、私、恥ずかしい。
계속 나오는데 어떡해요? 어. 다 있는 것만 나와. 어, 쿠카.
妄想してるだけなので。
<laughs> 아, 그래. 어.
가자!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
저 씨발 게임 이따위로 만들어. 아 씨발 거 그냥. 팔마지를 한 개 다 떴어 지금. 이게 씨발 말이야 방구야 뭐야 이게. 다 무성이네 씨발 그냥.
요새 십덕 영도 안 터지는 이유가 십덕 새끼들이 여기 돈 꼬라박아서 그렇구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あなた様のもとへ
오.
아맞다 올해가 황금돼지의 해였던가.
私が現れたの。死ぬまでずーっと一緒なの。
어 뭐야 뭐야 뭐야!
困ったことがあったら
마코토상. 어.
私が面倒見てやるからよ。
마코토!
축하드립니다. 인권 획득하셨습니다.
허허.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 한 번 더 질러볼게요.
백삼십만 원이 폭풍오열중.
한
와 시작하자마자 일 티어 뽑네.
가자!
개돼지를 알아보는 겜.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딱 보면 알겠어. 다 스킵하면 돼. 개 같은 거 필요가 없어 이거. 개 같은 거 스킵해. 개 같은 거. 나 또 하나 왔네. 어.
가슴 존나 크네.
이거 뭐야? 오호. 이거 좋은 거냐? 어. 아, 씨발 또 폐지네. 개 같은 거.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아니 너 아마추어야? 한정이라고 써있는 걸 한 번만 살 거야? 아 진짜 사라인 확정보다 좋은 건데.
우와.
룩삼방에 십덕 전염시키려고 하네. 십덕 새끼들 니들끼리만 해 십덕 새끼들아.
좋다. 가슴이 이뻐. 이뻐. <laughs> 뭐가 왜? 어.
풍영보다만 잘 뽑아보자.
서민호?
그럼 다른 동네 염장 가능.
아니 고소하세요. <laughs>
うち、何でも座れ。
다 필요 없고 여기 애들이 벗긴 하냐 안 벗으면 뭔 맛으로 함.
아, 히토미 가면 있겠지. 아이씨. 팽 존나 죽는데? 어.
야, 다래. 야, 근데 너무, 야, 준, 잠깐만. 이게 준을, 준이 제일 좋다고 내가 듣긴 들었어. 준이 어디서 나와요? 아니, 뭐야, 이거. 준이 어디서 나와? 플래티넘에서 나와. 오케이. 나와라, 준, 가자!
마코토가 제일 좋고 그거 뽑았으니까 이제 됐어.
아, 마코토 제일 좋은 거야. 어. 야, 왔다, 왔다! 들었다, 씨발, 들었다! 들었다, 씨발! 어, 또, 여기. 두 개면 이득이 없냐? 마코토가 돌이 되었네? 어. 또 안 들었네. 개 같은 거. 다섯 개 개 같은 거 필요 없는 거, 이거. 아니, 씨발, 사야 되네? 어. 이거 세 번 한정이니까 세 번은 사야지, 뭐. 원래 이런 게임 한 세 번 사야 돼. 어. 원클릭 구매. 음. 세 번은 사야 돼. 뭐든 세 번은 사야 돼요. 어. 어제
백이십만 쓰고도 마코토 한 개도 못 뽑은 스트리머가 있다는데 그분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되나요?
운빨 존만 게임이에요. 원래 다 그런 거, 인생 다 그런 겁니다. 언젠가 나오겠죠. 이백만 원 지금 나오겠죠. 저 대신 뭐 딴 거 못 뽑았잖아요. 전 대신 그거 두 개 뽑아, 딴 거 못 뽑고 그거 두 개 뽑았잖아요. 이 씨발 보석만 존나 나오네 이거. 어. 이 새끼들 봐라 이거. 또 안 나왔네 개 같은 거. 또 골드 나왔네. 어. 다 보석이겠다 꼬라지 볼까 이거.
쟤들이 히토미에서 일하는 건 어떻게 아냐? 또 찾아서 텐가 썼냐 혁준아.
얘들은 같은 거 모아도 의미가 없네. 근데 뽑을 필요가 있냐? 다 씨발 보석이야 씨발 이제는. 이 보석이 많으면 뭐하냐 근데 이거. 몇 개 남았냐? 한 두세 번 더 할 수 있네. 어. 진짜 들어라 쌍년아. 진짜 뒤진다. 또 안 들었네. 어.
백연가차 speedrun 가자.
그냥 보석만 존나 주네 그냥.
아 팔천구백 개짜리 해자팩 구매할 수 있는 혁준이가 부럽다. 난 횟수를 다 써버렸어.
진짜 들어라 들어라. 게임 씨발 이따위로 하고 있네. 개 같은 거 족같이 만들었네 이거. 어. 안 뜬 거 봐 저거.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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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이거 있지 않냐? 야 이 개년아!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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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라! 들어라! 들었냐? 안 떴네 개 같은 거. 어. 야 황금 다섯 개다 그래도. 야 다, 다 보석이 간다 이거.
야야야 준이 문고리 잡고 있는데 안 할 거야? 이번에 뽑으면 맘에야.
마히루상 확실해? 아니 씨발 확실해 이거? 아니 뭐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이미 족같다는 거를 알아버렸을 땐 이미 거야.
아니 살 수 있는 게 없어.
당신도 이미 호구인 거야.
이 뭐야 이거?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왜 이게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냐? 이 새끼들 완전 씨발 새끼들이네 이거. 어. 아이고 계정 한 번만 더 지르, 더 이상 안 지를게요. 어, 지금 마지막 지른 거예요. 어.
하춘화 마코토 프라우스 가즈아.
또 폐지네 씨발. 평생 세 번 평생 동안 안 할 것 같은 느낌. 예. 꺼져 폐지들. 다 보석이야. 보석 존나 많겠네 지금. 어. 아 씨발 거 진짜.
응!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떴다, 씨발!
삼성이 안 나오는 이유는 너가 간절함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어, 뭐야! 아키노? 어.
私が得意なのは商売だけではなくてよ。さあ、かかってらっしゃい。
아, 뭐야, 큰일 났네. 아.
아키노는 웃기만 한다.
또 안 들었네, 걔는. 아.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다 보석대, 쌍년들아. 어. 또 없네, 개 같은 거, 씨발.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아니 혁준상 일 보고 다시 왔는데 이건 또 뭔 십덕괴물.
야, 이번 나올 것 같은데? 어. 야, 준 나오면, 갓, 갓겜으로 즐길 수 있어, 확실해? 준 나오면 갓겜이야. 확실해? 한 번 더 지른다. 어. 한 번 더 지른다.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또 한 번. 어! 떴다! 어! 뭐야, 이거!
救護員の子供だけど私の可愛い子よ。
살해상!
幸せにしてあげたいの。
괜찮도 하네요. 무난한 거 얻었습니다. 계속 갑시다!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 이거는. 어. 어! 와, 씨발, 떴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어, 뭐야? 로자리아? 누구야? 저
一緒にいてくれたらロザリアだって見つかる気がする。
아리사! 앞에 꺼져라. 음.
마게노잼 방송이었네.
준! 아, 씨발, 이거.
素敵な仲間が増え ま すよ。
아니, 한 마리 뭐, 어.
시발 사이게임즈 너네 스트리머들 확률 주작해주냐. 혁준이 대기업이라고 광고 효과 노리고 막 쑤셔 넣어주네.
아, 무슨 말이야. 또 안 들었잖아. 삼연속 또 안 들었잖아. 없잖아, 봐, 이번에는. 다 폐지 들었잖아. 준만 나오면 되는 것 같은데. 음. 내가 진짜 마지막으로 준다. 이거는 더 이상 안 지를 거야. 오십만 원까지는 뭐, 무과금이라고 하...
지르면 무조건 뜬다. 흐름 타고 가자.
가자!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오, 떴다! 어, 누구야? 오빠! 어, 얘?
やーお兄ちゃんに巡り会えた。
리노 잭슨이네. 어.
私のこともう置いて。
다음에 꺼지고. 어차피 이거 삼성 뽑는 게임이야. 어. 떴나? 안 떴네. 어.
혁준아 준 마오 모니카만 먹으면 된다. 가자.
나와라, 준!
스포 한 이틀 하고 귀찮아서 접음.
떴나? 어! 떴다, 떴다! 떴다! 아! 아! 어, 또 떴다!
어! 어, 어린애 아니야! 준호 아닌 것 같은데?
すべては
모니카!
栄光のために。
준! 떴다! 떴다!
혁준상 즐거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아!
이거 게임 아닌데 왜 다들 게임이냐고 물어보냐?
중복이 네 개야. 말이 뜨 뭐하냐고. 네 개 뽑았는데 중복을.
이것이 하스국대의 힘이다 이말이야.
떴나? 마지막 볼게요. 폐지 같아요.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하, 씨발 진짜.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중복 안 뜨고 삼성 잘 먹는 게임이었냐? 다른 스트리머 보면 전혀 아니던 거 같은데.
삼성이 왜 안 나오나 했더니 이돼지가 다 뽑아가는 거였네.
자, 이제 뽑아, 뽑았죠. 이제 뭐 해야 되는 게임입니까? <laughs> 저희 무슨 게임인지 모르고 질렀어요. 우선 뭘 해야 됩니까? 예. 뭐 되게 많아요. 어. 우선 오십 지르고 시작했거든요. 예.
이거 주작 아니냐라고 말했는데 중복 개많이 뜨네 키키키키.
준 뽑는 게 준이 가장 좋다고 했는데.
ねえねえ、君も一緒に 寝てみない？
이거 메인은 또 어떻게, 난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데 얘는.
太 陽とあの ね、ちょあの、あんた、ガイド役の。
어, 다른 애 못 바꾸냐? 어.
ねえねえ、君もあのね、
중복이 이렇게 떠도 삼성 개수만 이 정도로
뭐야 이거?
超能力をたくさん使っちゃ
나와주면 질러줄 맘 나는데.
뭐야 이거? 확실히 선물 작전. 오, 뭐야 이거? 어, 뭐. 뭔데 이게?
이 정도면 혁준이가 소풍이 뽑을 마코토 다 가져간 거 아니냐.
絶対もいない。いいよね。ランドソルに到着。
사연속 삼성이면 양심 있으면 더 질러야지 시오탄발놈아.
ああ、約束の時
아니 기다려봐. 아니 지금 지를 수가 없는 게 지금 한정 다 썼잖아요.
いつ も
아, 솔직히 뭐 백까지 쓰는 건 뭐 큰 일은 아니야.
혁준아 나 문앞이야.
어.
이제 지친다.
エリザベス・パ
빨리 문 열어줘.
아, 그냥 이거 뭐 시키면 안 쓰면 안 되나 이거? 어, 이 새끼 말 존나 많네. 어.
うんうん。お姉ちゃんとして頑張って
아니 뭐 뒤돌아 다, 아 죄송합니다.
이제 준
예.
かわいい妹。
뽑는 게임입니다.
봉이랑 딱 주시
何にしよっかな。でもでも本はたくさん持ってるだろうし、しおりんの趣味に合わなかったら 嫌だし。
어, 개꿀이다.
야 진짜 이번에 마지막으로 가자. 이쯤 하면 뜰 때 됐다. 오늘 안 지르면 준 기다리다가 그냥 간다.
뭐 주냐 이거?
스택 날아가기 전에 한 번 더.
攻略。
아 그래? 아니, 뭐 확실해? 한번 내가 그러면 뭐, 뭐 있나 봅시다. 어, 주요 가볼게요. 없잖아.
솔직히 내가 랜드마크작이랑 스킬작 안 해도 같이 해주는데 준 없는 사람은 진짜 바로 강퇴했다 유다가.
일 회 한정 있네요. 일 회 한정 있고 일 회 한정 있네. 데일리는 어딨어?
혁준아 너 지금 운 미친 거다. 빨리 더 뽑아서 준만 딱 뽑자.
데일리 스태미나 팩 이거 지르라고요? 이거 뭔데? 어허.
친구가 일석 고인물인데 마코토만 있으면 준 없어도 상관없다고 함. 그냥 스토리 밀면서 얻은 jewel로 간간히 뽑으셈.
Daily jewel이 어딘데?
뭐하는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반짝거리는 십덕카드 뽑는 게임 아닌가요? 충전 안하고 뭐함.
이거 지란 거예요? 이거 daily jewel pack 이거 말한 거예요? 이거, 이거 말한 거예요?
야 그래도 이새끼 돌겜런은 돌겜런에 삼성오지게 많이 뽑는 금손이나 뽑는 똥손을 둘 다 가지고 있네.
사이언스인권 획득량은 몸무게 평균에 비례하는 것으로 밝혀져 학계 논란.
일 회 한정 jewel 칠백오십 개? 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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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 문고리 찾고 있어.
와 준도 안 뽑고 멈추네. 천재 박사붕 없는 박물전사급.
야, 한 번 더 뽑을 수 있어. 나는 우리 조리가 여기서 뽑을 거야. 여기서 안 나오면 나 더 안 질러. 나 게임사한테 말했어, 나 지금. 여기서 안 나오면 나 더 안 지른다.
일시에 공혁 준 있는데 준에 뽑음?
자!
시발 쿠마토도 그렇고 내가 본 사람 중에 리온이 제일 좋은데 왜 복권 안 사고 있냐.
혁준아, 너 오늘 운빨 미쳤어. 임마 오늘 지나면 평생 준구경도 못할지도 몰라. 임마 준 이대로 보낼 거냐? 문 앞에서 기다리다 가겠다. 임마 가자.